왜였을까? 난 늘 그랬다. 어떤 서사를 만나든 주인공보단 주인공 친구의 절절한 짝사랑을 응원했다. 잘 보지 않는 드라마에 간만에 꽂혔다 하면 언제나 저조한 시청률의 것이었고, 한 달에 몇 번이고 극장을 찾는 내게 경적을 울리던 건 아무도 모르게 오르고 내리던 영화였다. 이 애정의 출발은 묘한 동질감이었을 것이다. 보통 사람들, 평범한 서사. 삶이란 영화는 그렇게 시작된다. 당신이 언젠가 머물렀고 어느 틈에 놓쳐버린 그 시절, 그 사람, 그 공간에 대하여.